제가 얘기하는 것은요, 오늘 이 주제하고도 연결이 되고요. 여기에 계신 분들하고도 연결이 되고요. 요 자체를 지금까지 운영한 1년간 운영한 면도 연결이 되고요. 또 하나는 주일날 오후 2시에 이렇게 했던 면하고 연결이 되면서 총체적인 면에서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신통일이라고 할 때 신이 누구냐 하는 겁니다. 자기 각자가 신을 생각할 때 그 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거예요. 그런가 하면 단군교에서 생각하고 있는 신, 단군교에서 지금 민족종교에 나와 있는 면이 지금 현재로 교단을 가지고 있는 면이 100여 개가 넘죠. 교단 그 이상 돼요. 그런가 하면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초대교회적인 면에서 천주교에서 또 나누어져 가지고 또 거기서 또 갈라져서 루터가 개혁을 해서 또 개혁한 면에서 갈라져서 지금 세계적인 개신교는요, 우리나라 와 있는 면에서는 제일 많은 게 장로교, 감리교, 성결교, 순복음교회가 또 많아요. 그러면서 구세군, 침례교 이런 면으로 해서 지금 우리나라에 와 있는 기독교만도 여러 군데예요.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일단은 각자 각자가 믿는 하나님. 여기서 이제 저의 정의를 드립니다. 신 자체는 신앙과 같기 때문에 서로 논하지를 말자 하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. 그가 나무를 믿든 바위를 믿든 강을 믿든 별을 믿든 냉수한 그릇을 믿든 무당이 됐든 누구가 됐든 대한민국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한 인간은 인간 존엄성을 인정해서 그에 대한 신이나 불이나 천이나 고나를 가지고 내 가치관을 가지고 논하면 그 사람이 상대적인 사람입니다. 그 사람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선악과를 먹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 상대해가지고는 유익할 게 하나도 없어요. 결국 끄트머리 가서는 자기 믿으라고 합니다. 자기 믿으라고. 그런가 하면 자기 믿으라고 하는 걸 빠지려고 하면 자기가 믿는 신을 믿으라고 해요.